아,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어, 물어봐야 되나? 잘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이, 진짜. 응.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방법 없어? 아, 어떡하지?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아니, 잠깐만. 어떡하지? 이거를 뒤로 가기가 안 돼. 아, 제가 지금 방송을 지금 뭐지? 배터리가 저기 돼가지고 지금 그 계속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아이고 뭐가 뭐 잘못됐어요. 죄송해요. 제가 방송을 <laughs> 꺼야 돼요. 아니 뭘 해야 되는데 물어보긴 물어봐야 되겠는데. 아, 죄송합니다. 명절 잘 쓰셨죠? 제가 지금 상황이 잘하시는 분한테 어디 전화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일단 끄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뭐냐면 원래 그 배터리가 꺼지면은 경고를 하고 꺼져야 되거든요. 근데 경고를 안 하고 이게 꺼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세 시간 실방한 게 지금 계속 돌아가요. 꺼져야 되는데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정지, 정지가, 배터리가 꺼졌으면 이게 정지가 돼야 되는데 제 실방을 계속 돌아가요. 지금 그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까침에도 다시 키면 예, 연, 연결이 돼가지고 이게 꺼질 줄 알았거든요. 어, 엔드 하면 꺼질 줄 알았어요. 근데 안 꺼져요. 안 꺼지고 지금 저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 핸드폰에서 뱅뱅뱅 돌아가요. 아, 아까 세 시간짜리가. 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영 점 이삼 초도 그거 종료를 시키면 이게 뭐지? 종료를 시키면 이게 이 앞전께 종료가 될 줄 알았는데 종료가 안 되고 계속 돌아가 가지고 세 명이, 예, 세 분이 오셔가지고 왜 확인을 안 하냐고 그래요. 저는 이미 종료돼 버렸는데.
강 냅둬요? 아, 냅둬요? 저게 계속 돌아가요, 혼자서. 어떡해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 <clears throat> 핸드폰이 그 뭐지? 충전기가 있잖아요. 충전기가 몇 프로 남았으면 몇 프로 남았다고 경고등이 뜨, 뜨잖아요. 안 뜨고 그냥 꺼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장, 이거 하- 방송 확인하고 이렇게 저장하고 그래야 되는데 저장할 틈 없이 꺼졌어요. 그래서 다시 켰는데 저게 연결이 안 되고 저건 저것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컴으로 들어가 가지고. 아, 시간이 지나면 꺼져요? 아, 우리 그 아들이 컴을 팔아버렸어요. <laughs> 어떡해. 그래가지고 이거 그, 그 엔드를 누르니까 지금 세션 유지하고 세션 종료가 떠가지고 세션 유지를 하면은 이게 안 꺼진다는 거죠. 이게 안 꺼지고 계속 있, 있다는 거죠. 지금 엔드를 눌렀거든요. 그냥 엔드를 눌러갖고 세션 종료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김설희님이 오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인사를 하다가 종료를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세션 유지를 하면 이게 라이브가 유튜브에서 방송이 계속 유지된대요. 세션 유지를 하면은. 그러면 세션 유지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안 꺼져, 안 꺼져? 그러면 그, 아, 그러면 아, 컴을 아들이 팔아버려 가지고 컴을 어떻게 못해. 그래가지고 뒤로 가게 하면 이게 세션 종료가 없어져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세션 유지하고 세션 종료가 그대로 붙어가지고 이게 이게 아니 그게 더 하고 나중에 종료? 어, 세션 그래가지고 이게 누르지도 못하고 지금 중앙에가 이렇게 떡하니 떠갖고 있어요. 가운데가 떠가지고 이제 세션 유지를 하면 이게 계속 될까봐. 예, 거창님 방송? <laughs> 가지고 아니 나 이 그게 가지고 배터리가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이게 그 파이브지 그거 뜨길래 잽싸게 충전을 시켰는데 톡 꺼져 버리더라고. 그러더니 음 이제 이거 방송으로 하니까 <laughs> 비단 비단 양꼬부님께서 나는 이미 껐는데 세 분이 접속이 남아 있는 거예요. 실시간이. 그래가지고 어 방송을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하고 와서 여기서 이제 핸드폰에서 꺼려고 막 이리 만지다 저리 만지다 또 사고 칠까봐 만지도 만지지도 못하고 지금 예 그래요. 아, 이제 되네가 아니에요 지금.
지금 이 앞전 거 지금 종료를 시키려고 들어왔는데 종료를 못 시키고 다시, 다시 새로 켜진 거예요. 이게 새로. 예. 원래 이거 아까 인사하고 나갔어요. 나가, 나가야 되는데, 예. 여, 여, 그러니까 이게 이래요. 배터리가 충전이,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배터리를 충전을 시켜놓고 방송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거는 이게 방송을 하다 보면은 이걸 충전하는 걸 잊어버려요. 충전하는 걸 잊어버리고 이제 열심히 떠들다가 이 배터리가 <laughs> 다 닳아져 버린 거예요. 닳아져. 그러면은 배터리가 몇 프로 남았으니까 이게 경고등이 떠야 되는데 안 뜨고 바로 꺼져 가지고 혼자서 뱅글뱅글 세 시간짜리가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걸로 프리즘으로 다시 들어와 가지고 끈다고 열심히 만지다 보니까 <laughs> 예, 들어오셔갖고 인사를 하시니까 끄도 못하고 어떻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컴퓨터로 들어가 가지고 꺼야 된다고? 나 컴퓨터도 만질지도 몰라. 어떻게 만져? 컴퓨터가 있어도 만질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왕에 킨 거 물어나 보자 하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 저거 그 저거 그럼 계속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안, 어, 컴퓨터로 안 끄면? 아, 그 이럴 때는 또 테이도님이 있으셔야 되는데 테이도님이 해주신대. <laughs> 테이도님이 어디로 <laughs> 분이 주인 닮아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아 배터리가 몇 프로 남았다고 경고를 해야지 지가 알아서 꺼져가지고 이게 저러고 돌아요 혼자서. 아이고, 옛날에 그 뭐지? 나의 꽃님도 하다가 배터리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뱅글뱅글 돈 곳이 있거든요. 예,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켰거든요. 그래갖고 어떻게 됐나 몰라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영 점 이삼 초 하고 누르면 그 앞전 것도 자동으로 꺼지는 줄 알고 영 점 이삼 초 했더니 거기다 에이치제이케이님이 이렇게 흐흐 하고 웃으셨어요. <laughs> 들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안 꺼지더라고요. 저거 머리 아픈데.
아, 하루 정도 지나면. 감사합니다. 예, 시-, 제가 심장이 약해가지고, 어, 걱정이 돼가지고 하루 정도 지나면 꺼져요. 옛날에 그 <laughs> 나의 꽃도 그랬어요. 아니, 그니까 그, 그 뭐지? 보조 배터리를 저 꽂고 다녀야 되려나 봐요. 보조 배터리를. 예. 아니, 저 때문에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셨잖아요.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아, 알려주셔서. 예. 진도 캣님? 네. 캣님. 예. 또, 어, 근데 저 그 진도 캣님 오십육 명이신데, 예, 저 실방 이거는 오래 안 할 거예요. <laughs> 금방 끌 겁니다. 예, 그거, 그거 이제 하루 지나면 꺼진다니까, 예, 작동법을 알아서 실방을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 햇살님은 들어오지. <laughs> 아, 그게 아니라 <laughs> 들어오지 마시라고. 아, 그니까 마라토님 남의 실수를 보면서 배워야 돼요, 마라토님. 그러니까 이게 돌아다니다가도 방으로 와가지고 충전을 해야 돼요. 충전을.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배우는 거예요. 마라토너님 배우세요. <laughs> 마라토너님 배우세요. 이렇게 돌아다니시다가도, 예, 밖에 실방을 나가도 보조 배터리를, 예, 어느 정도 한 이십 분이나 하면 보조 배터리를 꽂으세요. 꽂고 하셔야 돼. 안 그러면은 저 같은 사례가 생겨요. 그러니까 실수한 사람을 보고 배우셔야 돼요. 오지 말라고. <laughs> 저보고 오지 말라고 그러는데 실수한 사람들한테는 배워야 돼요. 예, 마라토너님. 그러니까 또 씹히죠. 예, 배우세요. <laughs> 예, 얼마나 좋은 경험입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게 집에 충전기를 놔두고도 남 씹느라고 <laughs> 열심히 남 뒷담화하느라고, 예, 충전기를 안 꽂았어요. 밥도 안 먹고. 음, 그래가지고 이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배고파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예, 실방 예, 열심히 하시면 저는 뭔 말을 하면 잊어먹어요. 예, 잊어먹고 충전한 거를 명심을 해야지. 여기다가 이제 빨간 걸, 빨간 걸로 이렇게 써서 붙일 것입니다. 여기다 충전 필히 할 거 실방 중에, 예, 여기다가 크게 써서 붙일 거예요. 충전을 잊지 말자. 이게 가지고 예, 그, 그, 그 도화지에다 대문짝만하게 써서 붙일 겁니다.
아, 저, 씨, 깜짝 놀랐어요. 예. 저 얼른 충전기 꽂았는데 꺼져, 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걸로 막 댓글을 남겼거든요. 근데 열심히 뱅뱅뱅뱅 돌아갑니다. 네, 여태까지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시고요. 또 하루 지나면 꺼진다니까 안심을 하겠습니다. 네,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복 많이 <laughs> 받으시고요. 마라토너님 충전 꼭 <laughs> 예, 어, 실방하면서 밖에 돌아다니시면서 예, 이, 이따가 저 같은 상황에 당하, 당황하셔가지고 예, 그러시지 마시고 예, 밖에 나가실 때는 꼭 충전기를 예, 그 있죠? 그, 그 보조 배터리를 꽂, 꽂고 돌아다니시기 바랍니다. 네. 떨리지 <laughs> 않았습니다. 앞에 서면 예. 예, 여러분 요것이 딱 가운데 가로막아 가지고 <laughs> 글씨가 끝까지 안 보여요. 제가 나중에 챗으로 한번 다시 읽, 읽, 예, 심장이 약해요. 왜냐면 제가 세 시간 했잖아요. 남들 세 시간 뒷담을 했는데 그거를 또 되돌려 보면서 이게 그 행복해야 되잖아요. 이게 심장이 약해가지고 제가 놀래가지고 예, 영 점 이삼 초는 동영상 관리 가면은 지울 수가 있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거는 지울 거예요. 에이치제이케이님이 흐으라고 <laughs> 거기다가 해놨는데 그거는 영 점 이삼 초는 동영상으로 옮겨갔더라고요. 동영상 관리 가서 제가 그거는 삭제를 시킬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유지를 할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어, 섬트 대표님, 네, 감사하십니다. 네. <laughs> 그리고 네, 여러분, 예, 여기 계신 분들 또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시고 이렇게 또 컴으로 보시라고 보라고 한 우리 꽁이네님, 또 그리고 비단 향문이님, 또 찾아와 주신 김설이님, 네, <laughs> 모두 모두 예, 크크크만 날리시는 포천 강재님, 네, 오늘 예, 어, 윤성장님이 예, 오늘 늦게 일어나셔서 천원인지 아시, 아셔야 됩니다. 윤석열님은 제 방에, 제 방을 안 돌려요. <laughs> 그러니까 몰라요. 모르니까 예, 푹 거기까지는 제가 안 까발리니까 예, 걱정 마시고 예, 푹 주무세요. 제가 선은 지킵니다. 예, 윤성정님은 무서우니까 알면 안 돼요. <laughs> 예, 또 포천 강재님 지어 박으니까 제가 예, 그거는 까발리지를 않을 겁니다. 네, 그리고 라이크, 네, 마이스타 블로그님, 네, 감사합니다. 모두 예, 행복한 예, 장소령님도 감사합니다. 음.
예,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한데 제가 오늘 세 시간 실방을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놀래가지고 예, 꺼, 꺼졌어요. 배터리가. 그래가지고 지가 뱅글뱅글 계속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모르신 분들은 제가 확인을 안 한다고 그러는데 이미 껐습니다. 껐는데 저렇게 됐어요. 예, 그래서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두 즐거운 날 되세요. 네, 저는 끕니다. 여러분.